미브리 씨의 동작을 따라해 주세요. 3, 2, 1, 시작! 무릎을 교대로 들어서 링콘에 터치해 주세요. 다리를 들어 올릴 때 숨을 내쉬어 주세요. 마지막 한 번! 네, 잘하셨습니다. 다음은 발꿈치 들기 스트레칭. 안쪽 복사뼈를 들어 링콘에 터치해 주세요. 몸이 굳어 있다면 가능한 만큼만 들어주세요. 마지막 한 번! 네, 잘하고 있어요. 다음은 등펴기 스트레칭. 발을 넓게 벌리고 엉덩이를 낮춥니다. 등은 계속해서 곧게 펴주세요. 허리가 뒤로 꺾이지 않도록 합니다. 마지막 한 세트. 네, 잘하셨습니다. 마무리는 발을 벌리고 옆구리 스트레칭. 링콘을 들어 올리고 몸을 옆으로 기울입니다. 익숙해질수록 동작이 작아집니다. 주의해주세요. 요통 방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 한 세트. 수고했습니다.
자, 출발! 샤! 빠르게 조일수록 스피드가 올라가. 무언가를 빨아들이고 싶을 땐 날 좌우로 당겨줘. 그래, 잘했어.
적의 색을 잘 보고 스킬을 선택해. 숙여서 비틀기! 자, 가자! 무릎이 발끝보다 앞으로 나오지 않도록 주의해. 좋아, 좋아! 오케이! 앞으로 30번! 잘했어! 훌륭해! 좋아! 대단해! 좋았어! 엄청난데? 오케이! 완벽해! 좋아, 좋아! 움직임 좋아! 잘했어! 최고야! 좋아! 눈부셔! 잘했어! 나이스! 좋았어! 좋아, 좋아! 오케이! 앞으로 20번! 좋았어! 바로 그거야! 좋아, 좋아! 굉장해! 좋았어! 좋아, 좋아! 좋았어! 엄청난데? 잘했어! 최고야! 좋아! 굉장해! 좋았어! 이대로 계속 해볼까? 잘했어! 오케이! 좋았어! 앞으로 10번! 잘했어! 좋아, 좋아! 바로 그거야! 좋아! 잘했어! 앞으로 5번! 좋았어! 할 수 있어! 앞으로 3번! 오케이! 좋아! 마지막 한 번! 오케이! 최고였어! 숨을 내쉬면서 복부에 힘을 줘. 스킬을 선택해서 공격해! 위로 아래로 콤보! 정확한 자세로 힘차게 움직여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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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무릎 발끝이 밖을 향하게 발을 벌리자. 둘. 수고했어.
샤! 영! 무릎을 깊이 굽혀서 스쿼트를 하면 보다 빠르게 나아갈 수 있어. 좋았어! 그래, 잘했어. 발 배에 대고 누르면서 상반신을 좌우로 비트는 거야. 위험해! 엉덩이를 낮춰! 공기포를 풍차에 맞춰봐. 아주 좋아. 잘했어. 적의 색을 잘 보고 스킬을 선택해. 되도록 크게 엉덩이를 흔들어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좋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좋아. 하나. 몸의 중심이 흔들리지 않도록 집중하자. 앞으로 30번, 절반 남았어. 둘, 하나, 좋아. 하나, 둘, 앞으로 20번. 둘, 하나, 좋아. 하나, 둘, 하나, 둘. 앞으로 10번. 좋아. 하나, 앞으로 5번. 둘. 완벽해. 복근 카드. 링콘을 조일 때는 다리를 살짝 굽혀. 운이 좋았어. 스킬을 선택해줘.
허벅지 들기 콤보! 보트 자세! 천천히 내려가자. 천천히 제자리로. 내장 자극 효과도 기대할 수 있어. 수고했어. 핫! 자세가 무너지면 스피드가 떨어지니까 조심해. 큐더지! 좋았어! 헛! 잘했어! 우! 샤! 엄마. 야, 빨리 도망쳐야 돼! 좋았어! 자, 빅토리 포즈로 이제까지 한 운동을 점수로 바꾸자! 엉덩이를 낮춰서 스쿼트 파워 전신을 길게 빅토리!
표시된 위치를
자, 간다. 좋았어, 날자. 날 배에 대고 제대로 눌러줘. 나이스. 자, 스킬을 선택해. Triceps kickback. 자, 가자. 등이 굽지 않도록 조심해. 잘했어. 좋아, 좋아. 잘했어. 최고야. 좋아, 좋아. 대단해. 좋아, 좋아. 굉장해. 오케이. 좋았어. 움직임 좋아. 좋았어. 눈부셔. 오케이. 바로 그거야. 좋았어. 엄청난데? 좋아, 좋아. 좋아. 훌륭해. 오케이. 완벽해. 좋아. 이대로 계속해볼까? 좋았어. 할 수 있어. 앞으로 5번. 오케이. 잘했어. 앞으로 3번. 오케이. 잘했어. 마지막 한 번. 좋았어. 좋아. 좌우를 바꾸자. 자, 가자. 팔꿈치를 높이 들어서 유지해. 잘했어. 나이스. 좋아, 좋아. 훌륭해.
오케이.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바로 그거야. 오케이. 엄청난데? 좋아, 좋아. 눈부셔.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았어. 대단해. 좋아. 최고야. 좋았어. 완벽해. 좋았어. 굉장해. 오케이. 너의 한계에 도전해봐. 잘했어. 잘했어. 앞으로 5번 할 수 있어. 좋아. 앞으로 3번. 좋았어. 잘했어. 마지막 한 번. 오케이. 움직임이 좋았어. 복근 가드. 계속해서 조여. 스킬을 선택해서 공격해. 앉아서 무릎 당기기. 좋아, 움직이자. 무릎을 굽힐 때는 복부에 힘을 줘. 오케이. 움직임 좋아. 좋아. 굉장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좋았어. 완벽해. 좋아. 엄청난데? 좋아. 나이스. 오케이. 눈부셔. 오케이. 최고야. 잘했어. 바로 그거야. 잘했어. 근육이 기뻐하고 있어.
무릎을 살짝 굽힌 다음 날 계속해서 당겨봐. 예! 이대로 날 배에 대고 계속 눌러줘. 를 선택해서 공격해. 암스핀! 링콘으로 가능한 만큼 큰 원을 그려봐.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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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결림 개선에 추천하는 동작이야. 돌려! 앞으로 30번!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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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반 남았어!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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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20번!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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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10번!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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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5번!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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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벽해! 자, 스킬을 만세 엉덩이 흔들기. 마운틴 클라이머. 정확한 자세로 힘차게 움직여봐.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Hip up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절반 남았어. 왼쪽, 오른쪽, 왼쪽. 앞으로 20번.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몸을 움직이니까 좋지? 엉덩이를 낮추고 길게 스트레칭. 빅토리!
그럼 static 스트레칭을 시작합니다. 링콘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안전한 곳에 놓아주세요. 왼손은 앞으로 뻗고 오른손으로 왼손 손가락을 누릅니다. 왼쪽 손목을 젖히면서 팔의 앞면을 늘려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스트레칭합니다. 양팔을 가까이 하면 더 많이 늘릴 수 있습니다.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양손을 들고 왼쪽 팔꿈치를 잡아주세요. 팔꿈치를 눌러서 팔뚝을 스트레칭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스트레칭합니다. 호흡을 계속하며 천천히 스트레칭합니다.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몸 앞으로 손깍지를 낍니다. 의자에 앉듯이 엉덩이를 낮추고 손은 앞으로 뻗어주세요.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오른발을 앞으로 내밀고 손은 허리에 댑니다. 오른쪽 무릎을 굽혀서 왼쪽 종아리를 스트레칭해주세요. 발을 바꿉니다. 중심을 앞으로 옮겨 반대쪽도 늘려줍니다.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발을 벌려 손을 무릎에 대고 엉덩이를 낮춰주세요. 왼쪽 어깨를 안으로 넣어 왼쪽 고관절을 스트레칭합니다. 몸을 정면으로 되돌립니다. 오른쪽 고관절도 늘려주세요. 무릎과 발끝은 바깥을 향해야 합니다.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스트레칭이 끝났습니다. 수고했습니다.